네, 안녕하세요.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. 날씨는 그렇게 맑지를 않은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 지금부터 전국 영업용 화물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개인 소형, 개인 소형은 일 점 오 톤 이하를 개인 소형이라고 그러는데 전주에 이천팔백오십에 거래되는 게 소폭 상승해서 이천팔백팔십에서 이천구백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개인 중형, 개인 중형은 일 점 오 톤 초과 십육 톤 이하를 개인 중형으로 그러는데 전주와 동일하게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. 개인 대형, 개인 대형은 삼천사백만 원, 개인 이십오 톤은 삼천육백만 원, 일반 이십오 톤은 삼천팔백만 원, 트레일러는 육천오백만 원, 일반 오 톤은 삼천삼백만 원, 일반 십일 톤은 삼천육백만 원, 덤프 오 톤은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에, 개인 소형은 전주에 비해서 삼십에서 오십이 올랐는데, 아, 오른 이유는, 아, 그동안 제조사에서 생산 안 하던 현대 포터, 기아 봉고, 기아 일 점 이 톤 오토 차량, 엘피지 차량으로 해서 출시가 돼서 거기에 필요한 번호판이, 에, 많이 필요한 관계로 소폭 상승한 요인이 됐습니다. 에, 다음 주 전망은 계속 신차가 출시돼서 지-, 지속적으로 출고가 되기 때문에 가격은 이천구백 선을 유지할 것 같고요. 에, 큰 틀의 그 변동사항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에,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.